2024년 2월 24일, 음력 1월 15일 대보름이에요. 대보름 날 이렇게 그 아침에는 부럼을 깨밀고, 그 다음에 모든 절이나 모든 저기 유교에서는 이렇게 복조리를 나눠줘요. 그래서 오늘 신도들에게 복조리 나눠주려고 이렇게 해놨어요. 그럼 제가 2024년 얼마나 건강해졌는지 한번 부럼을 한번 깨물어 볼게요. 네, 저 그릇 좀 갖다 줘요. 참 퍽이나 큰 거 갖다 준다. 예, 이렇게 부럼이 있고, 그 다음에 부럼을 여기 신도들에게 나눠주려고 이렇게 다 포장을 해놨어요. 유교 약사생불사는 그 대보름 때 오면 이렇게 부럼을 다 나눠드리고, 그 다음에 예, 됐네. 예. 부럼을 이렇게 나눠드리고, 부럼을 갖고 가시면 가족 건강에 따라서 호두도 깨밀 수 있고, 그 다음에 밤도 깨밀 수 있고, 땅콩도 깨밀 수가 있어요. 그런데 어릴수록 땅콩을 깨밀고 연세 드실수록 땅콩을 깨밀어요. 그러니까 땅콩을 깨밀 정도면 아직 잇몸이 살아있구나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한번 나이가 얼마나 됐는가, 늙었는가, 젊었는가, 애기인가, 그래서 한번 깨밀어 볼게요. 왜냐하면 잇몸만 있으면 이 땅콩도 못 깨밀거든요. 그래서 연세 드신 분들도 바로 그 잇몸 있을 땐 땅콩을 못 깨밀기 때문에, 그래서 이빨이 조금이라도 살아 있어야지 건강하다라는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한번 제 건강을 시험해 볼게요. 대보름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전국적으로 이빨을 확인하는 그 날이에요. 왜냐하면 오복 중에 하나가 이빨이거든요. 이빨이 튼튼해야지 음식을 잘 먹고, 음식을 잘 먹으면 건강해진다라는 의미가 있어서, 그래서 꼭 1년에 대보름 때 이빨을 확인하고, 이빨이 튼튼하면 이 사람은 2024년 한 해 일 열심히 하겠구나, 그리고 건강하겠구나를 알 수 있는 척도가 바로 대보름이라는 거 잊지 마세요. 그리고 지금 한번 깨밀어 볼게요. 아직 제가 나이가 젊어요. 그리고 아직 제가 살아있다는 증거예요. 이렇게. 근데 조심해야 되는 건, 이거 부럼 욕심 부리다가 이빨 다 나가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수준껏 놀아야 돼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이거는 이 밤을 깨밀 정도면 나이가 거의 한 70에서, 요새 나이로 70에서 50까지는 밤을 깨밀어 줘야 돼요. 그리고 거의 5살서부터 거의 14살까지는 이걸 깨밀어 줘야 돼요. 그럼 제가 5살부터 14살 수준인가 아니면 50에서 70 수준인가를 확인할게요. 그리고 한번 깨밀어 볼게요.
예, 이렇게 제가 아작 깨밀었거든요. 이렇게. 제가 젊은 나이로는 5살에서 14살이고 늙은 나이로서는 50살에서 제가 70살이라는 증거예요. 그리고 연세가 더 드셔도 밤을 깨밀 정도면 아, 내가 하하 젊어졌구나 라고 생각하면 돼요. 80 먹은 노인, 90 먹은 노인, 100수 먹은 노인이 밤을 깨물 정도면 아, 내가 아직은 70이구나 생각하시면 돼요. 제 나이가. 그래서 오늘 밤이 너무 맛있어요. 밤이. 그럼 이제 도전. 도전. 아, 이거 불안한데요. 이거 불안한데. 왜냐하면 호두를 깨밀 정도는 인간 나이 15살에서 40세 안에는 무조건 이걸 깨밀어야 돼요. 호두를 깨밀면 그의 풍년이 들 것이고, 왜 젊은 사람들이 일을 더 많이 할 테니까 다복할 것이고, 이빨이 건강하다는 건 자식 생산이 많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육신이 건강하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제 나이가 얼마나 되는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이걸 깨밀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그래서 이거 괜히 객기 부리고 깨밀었다가는 그 이빨 다 나가서 돈 나가요. 임플란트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해요? 임플란트 한 사람은 깨밀지 마세요 꼭. 그리고 생리 가진 사람만 깨밀어요. 아직 제 나이가 그래도 다행하게도 15살에서 지금 40세 정도밖에 안 됐다는 얘기예요. 이빨로 깨밀었으니까. 근데 진짜 제가 호두를 어거지로 깨밀었지만 진짜 함부로 깨밀지 마세요. 그 객기 부리다가 그냥 몇 천만 원 날아가. 이게 이빨이 우수수수 쏟아져요. 특히 당뇨 있는 사람들은 그 호두 깨밀면 안 돼요. 그리고 잇몸에 고름이 많이 찬 사람도 깨밀어도 안 되고. 이거 호두가 너무 맛있네요 오늘. 이거 호두 중국산이요 한국산이요? 이게 호두를 비싸서 중국산하고 한국산을 섞었대요. 다행하게 제가 미국산을 안 먹었어요. 미국산은 이게 미국산 구분법이 있어요. 호두가 이렇게 된 거는 거의 한국산이 많고 미국산은 좀 낄달해요, 호두가. 그리고 날씬하고, 아시죠? 근데 한국산은 동그래요. 이렇게 이쁘게 잡혀 있어요. 그래서 다행하게 제가 오늘 깨민 건 한국산을 깨밀어서 다행이에요. 미국산은 이게 조금 끼달한다라는 거 잊지 마세요. 이게 여기 앞이 삐죽하고 한국산은 여기가 뭉퉁해요. 여기가. 그래서 그것만 구분할 줄 알면 한국산이냐 미국산이냐를 정확하게 알 수 있어요. 오늘은 땅콩도 너무 맛있고 밤도 너무 맛있네요. 너무 잘 사와서. 꼭 이게 미신이다 미신이 아니다 하기 전에 먼저 문화가 있어야 돼요. 외국에 나가면 꼭 대보름 때 사람들을 초빙하고 부럼 한번 깨밀어 보세요 하고 하고 그 다음에 실제적으로 외국인이 깨밀면 그렇게 해서 외국인들에게 이렇게 가르쳐 주시면 이게 어느 나라 문화입니까? 이렇게 물어보면 우리 한반도 대한민국 문화입니다 하면 아, 오케이, 이게 너무 좋은 문화다 해서 외국인도 따라서 할 수 있게끔. 요새 외국에 태권도 정신이 알려지기 시작한 다음부터 외국 부모들이 태권도를 많이 가르쳐요. 왜? 태권도장에 가면 자식들이 싸가지 없던 자식들이 예가 있고 예의범절이 있으니까요. 그래서 항시 우리 문화를 가르쳐야지.